안녕하십니까. 후보 이양숙입니다. 저는 우리나라 새 정치 바람을 일으키려 출마했습니다. 저희 국가혁명배당금당의 3.3 정책은 나라를 살리고 국민의 생존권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3.3 정책을 알리고 실현시키기 위해 부지런히 일하는 새 일꾼이 되겠습니다. 금수저, 금배지 국회의원 뽑아줬더니 어땠습니까? 쌈질과 국가예산 도둑질하는 거 이제 보이시죠? 당이 앞에서 틀어지고 말 들으라 하니 바른말하는 국회의원 있습니까? 국회의원 특혜와 대기업 편들기, 잘 사는 사람들을 위한 법 바꾸기에 앞장선 사람들 뿐입니다. 당선되면 저는 무보수로 일하며 세비 안 받고 국회의원 특혜 거절하겠습니다. 국민의 혈세는 다시 국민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18세 이상 되는 분들께 150만 원 배당금을 지급하겠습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법을 바꾸면 됩니다. 국민의 투표로서 혁명을 일으켜 소득세율을 높여서 국민에게 배당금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코로나 자금 50만 원, 100만 원 준다고 하는데 만족하시겠습니까? 생색내기로 주는 돈 무슨 도움이 될까요? 깨진 독에 물 붓기 아니겠습니까? 저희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코로나 생계지원금을 18세 이상 중산층까지 1억 원을 여러분 통장에 꽂아드리겠습니다. 국가 재산인 부동산, 국채, 공채를 담보로 한국은행에서 돈을 찍어내어 드립니다. 이 돈은 우리 경제를 살리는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에 앞장서서 모든 국민이 중산층이 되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일을 할 것입니다. 지역개발정책, 망국적 예산정책, 저희 국가혁명배당금당은 그런 거 없습니다. 부익부, 빈익빈 만드는 법 없애겠다. 서민을 위한 법 만들어 가겠다 하는 게 저희 주요 정책입니다. 세금을 걷었으면 국민부터 줘야 합니다. 표 찍어준 사람이 그 사람을 태어나게 해준 거니까 딸이 낳아 길러준 부모님께 첫 월급을 드리듯이 첫 번째로 국민에게 코로나 생계 지원금을 18세 이상 중산층까지 1억 원을 바치겠습니다. 미국도 3월 중순경 이러한 양적 완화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미 연준에서 돈을 찍어내어 경제를 살리려 하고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국가혁명배당금당은 우리나라 경제를 살리고 모든 국민의 생존권을 보장하고 중산층으로 만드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결혼도 안 하고 애 낳지 않는 거 걱정되시죠? 저희 당은 결혼혁명, 출산혁명을 추진해 갈 것입니다. 결혼하면 1억 주고 무이자 무담보 대출 2억 해드리겠습니다. 애 키우기 힘들어 낳지 않는다고도 하니 출산하면 5천만 원 주고 주부수당 월 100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 돈들은 어디서 나냐고요? 올해 우리나라 예산 512조 정도인데요. 멀쩡한 보도블록 다시 깔고 잘 크고 있는 가로수 뽑아서 다시 심고 이렇게 낭비되는 예산 60% 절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300조 나옵니다. 재산 비례로 벌금을 내게 해서 100조, 택배기사가 신호 위반을 하면 10,000원, 재벌이 위반하면 1,000만 원 내게 하는 거죠. 또 36가지나 되는 세금을 한 개로 통합해서 100조로 확보합니다. 고소득자 원천적 탈세를 막아서 200조 늘리고요. 병원 브로커, 변호사법, 다단계, 인터넷 사업자 등 특수사업자들을 새로 만들어 신설해서 100조 세수를 늘립니다. 이걸 다 합하면 800조 됩니다. 국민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표를 찍어줘도 커피 한 잔 안 주고 부자에게 유리한 법을 만들어 국가의 돈이 다 빠져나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들이 많은 것입니다. 코로나까지 겹쳐서 시민들은 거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국가혁명 배당금당은 서민을 위한 법을 만들어 모든 국민의 생존권을 보장하고 중산층 이상으로 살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 우리 당의 33 정책은 천재적 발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30년 전부터 외쳐온 공약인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대표 허경영 총재님은 경제 흐름을 완전히 꿰뚫어보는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을 난세에서 중산주의로 이끌어갈 33 정책을 만드셨습니다. 지역 개발한다고 내세우는 정책들, 기존의 정치인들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제껏 속았으면 됐습니다. 이제 온 국민이 깨어나서 현실을 제대로 봐야 할 때입니다. 국가혁명 배당금당은 국회의원 절반이 모여서 헌법을 바꿔서 18세 이상 국민에게 월 150만 원을 평생 드리겠습니다. 65세 이상 노인분들께는 70만 원을 더해 220만 원 드립니다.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를 건국하신 어르신들께 그동안 국가에서 보상이 없었습니다. 건국수당 70만 원을 드리면서 남은 여생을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꿈 같은 일이 현실이 되는 것을 여러분 힘으로 이룰 수 있습니다. 한 표, 한 표의 선택이 꿈을 이룰 수 있는 티켓입니다. 놀라운 일이 생길 겁니다. 내 한 표의 선택으로 꿈의 현실을 만드십시오. 꿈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